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멘탈 전도사 천만입니다. 1교시에 이어서 2교시, 이제 3교시 갑니다. 3교시. 2교시에는 그 갤럭시 워치 4하고 갤럭시 Z 폴드 3, 플립 3 관련된 이야기를 했는데, 지금 보니까 그 워치 4도 상당히 인기가 좋아요. 뭐 김연경 시계다 막 그렇게 해가지고 나름대로 좀 주목을 받고 있는데, 내가 봐도 상당히 좀 매력적인 시계다. 저도 워치가 있어요. 워치가 있는데 여러분들 갤럭시 워치 4는 직접 눈으로 봤는데 좀 깔끔하더라고요. 특히 그 뭐냐 클래식한 그런 모습이 좋았어요. 클래식 모델이. 여러분들도 한번 보시고 관심 있으면은 한번 그 구입해도 좋을 것 같아요. 거기에 뭐 건강 기능 체크가 있어요. 건강 기능 여러 가지 뭐 심전도 기능 뭐 그런 게 있는가 보더라고요. 그래 예전에 한번 그걸로 사람도 구했다 뭐 할 정도로 상당히 인기 있는 것 같은데, 한번 이번 기회에 우리 삼성 빠들은 하나씩 갖고 있으면 좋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3교시에는 지금 미국 투자 관련된 이야기죠. 이전 그 미국의 테일러라고 있어요. 테일러시, 텍사스주에. 여기에서 이제 합동 회의를 했는데 뭐 세금 인센티브 지원을 만장일치했다, 뭐 그런 내용이에요. 참 흥미로운 내용이죠. 그 삼전에서도 지금 20조 원을 투자해 가지고 이제 신설하는 그 미국 파운드리 공장을 두고 이를 또 유치하려는 그 후보 도시들이 지금 장난이 아니죠. 경쟁이 장난 아니에요, 지금. 응? 일단은 지금 유력 후보지로 거론되는 데가 텍사스 테일러시인데, 향후 20년간 재산세를 포함해서 한 90% 정도 감면해 주겠다. 감면. 지금 이런 얘기 나왔어요. 감면. 이렇게 구체적인 조건을 내걸어 가지고 방아쇠를 당긴 겁니다. 그 다른 후보지들도 이와 비슷하거나 더 나은 조건을 제시할 기준점이 마련되면서 그 삼전의 입장에서는 여러 선택지를 이제 비교 검토하겠죠. 이제 계산기 두드려야 돼. 계산기 두드려야 한다. 그렇죠? 어느 쪽으로 갈 건지를 <laughs> 한번 굉장히 고민할 겁니다. 일단 10일 업계 보니까 그 삼전은 테일러시가 재산세 환급 등 인센티브 계획안을 결정한 상황에서 여전히 신중한 입장이야. 신중한 입장이다. 신중한 입장이고, 특히 세제 혜택뿐 아니라 파운드리 공장이 들어설 지역의 인프라 등을 고려해야 하고요. 여기 또 다른 후보지와의 뭐 협상 테이블이 유효하다는 그 판단에 따른 것이 아니냐, 뭐 그렇게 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반도체 업계 관계자도 테일러시가 세제 혜택 등을 공식화했고요. 여기 기존에 이제 삼전의 그 파운드리 공장이 있는 그 오스틴시와도 약간 인접해 있어. 응? 가깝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점들이 약간 유리한 상황이다. 이제 그렇게 보이는 거예요. 그럼 다른 후보 도시들이 이제 물밑에서 이보다 더 파격적인 조건을 내걸 가능성이 커졌다 그런 거죠. 왜냐, 이렇게 안 하면은 나중에 테일러시한테 뺏길 수 있으니까 상당히 지금 보면 다른 도시들도 치열한 겁니다. 일단 텍사스주 그 현지 외신에 따르니까 테일러 그 시의회와 윌리엄스 카운티는 전날 열린 합동 회의를 했어요. 회의에서 삼전이 해당 지역에 파운드리 공장을 지을 경우에 세금 감면 등 인센티브를 제공하겠다고 계획안을 만장일치를 통과했고요. 삼전이 2026년 1월 31일까지 최소 600만 평방피트 규모의 반도체 공장 그 시설을 건설하고요. 정규직 일자리 1,800개 여기 제공하면은 그 카운티는 삼성이 처음 10년 동안 납부한 재산세의 90%를 이제 환급해주겠다는 거죠. 돌려주고 10년간 또 85%를 환급한다는 그런 내용이 핵심이다. 그렇게 내용이 핵심이다. 그겁니다. 이 사진이 그거예요. 지금 미국 텍사스주 테일러 시의회예요. 사진이 시의회다. 그래서 저기 윌리엄스 카운티인데 이게 삼성 오스틴 반도체 관계자들이 지난 8일 날 이제 테일러 교육자치구 이벤트 센터에서 합동 회의를 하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제 업계에서는 테일러시의 이 같은 계획안이 투자 유치 등 현안을 투명하게 공개하고요. 동의를 구하는 그 텍사스 그 주 규정에 따라서 이루어진 조치로 보고 있는 거예요. 그 일각에서는 삼전이 또 다른 후보지인 텍사스주 오스틴시의 최장 20년간 9천억 규모의 세금 감면 혜택을 요청했던 사실을 토대로 해가지고 인센티브 방안이 수립된 것이다, 그렇게 추측을 하는 것 같아요. 앞서서 삼전이 또 올해 초에 그 텍사스주 정부하고 오스틴시 인근 지방자치단체죠. 거기하고 투자 의향서를 제출했는데 여기에 20년 동안 세금이 얼마냐? 한 9,400억이야. 9,400억. 이것을 감면해 달라는 거예요. 감면해줘. 어? 내용이 담겨 있는 겁니다. 현재 이들 지역과 함께 애리조나 굿이어하고 퀸크리크하고 뉴욕의 제네시 카운티 이렇게 5군데 정도 하는 것 같아요. 그 삼전의 그 파운드리 공장을 유치하기 위해서 현재 공들이고 있겠죠. 상당히 좀 치열합니다. 내가 볼 때는 치열하다. 근데 아직까지는 좀 구체적인 혜택을 제안한 곳은 아직 없지만은 물밑 작업은 하는 것 같습니다. 삼전도 이제 테일러시가 결정한 내용은 단지 참고사항이다. 아직까지 후보지와의 관련된 결정된 바는 전혀 없다. 이제 그렇게 언급을 한 것 같아요. 아직 다른 지역과 여전히 협상 중이고요. 다양한 조건들을 함께 검토해 나갈 계획이다. 이렇게 언급을 했다고 합니다. 그 삼성전자가 이제 파운드리 공장 신설에서 고려하는 첫 번째 요소가 뭐냐? 각 주나 그 시정부가 제공하는 세금 인센티브 혜택이죠. 세금 인센티브.
반도체 생산시설 투자는 그 규모가 이제 막대해요. 엄청나요. 뭐 몇 조 단위니까. 여기에 세금과 같이 향후 발생할 비용을 줄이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겠죠. 그 반도체의 경우 운송이 주로 이제 항공편이야. 항공으로 이제 이루어지니까 다른 산업에 비해서 생산시설이 세워질 그 국가나 그 지역의 한계가 뭐 크지 않은 편인데, 일단은 그러다 보니까 현지에서 제공되는 지원에 무게를 두죠. 지원. 이게 지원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여기에 무게를 둔다. 일단 미국의 각 주나 시정부가 잇따라 제공할 수 있는 그런 세제 혜택을 내놓고 있으면서도요, 삼성에 러브콜을 보내는 것도 이러한 이유라고 합니다. 삼성도 텍사스주에 제출한 서류를 통해서 뭐 뉴욕, 애리조나 뭐 이런 다른 지역을 언급하면서 이 프로젝트가 매우 경쟁적이다 이렇게 언급하면서 최근에 테일러시의 적극적인 그 지원책 발표에도 아직은 뭐 최종 결정되지 않았다 그런 입장을 내놓는 것도 막판까지 혜택을 끌어내기 위한 협상 전략 차원이다 풀이되고 있고요. 삼성이 또 들여다보는 또 다른 요소가 반도체 제조시설 가동에 필수적인 용수, 물 중요합니다. 이거 전력 이런 게 인프라예요. 이런 쪽 인프라. 그 반도체 공장 가동을 위하려면 그 방대한 양의 공업용수가 필요해요. 그리고 전력이 안정적으로 들어와야겠죠. 지난 2월에 삼전에 이제 텍사스에 불어닥친 이상 한파 때문에 오스틴 공장 가동을 중단해가지고 한 4천억 정도 피해를 입었는데, 이로 인해 가지고 일각에서는 오스틴이 또 반도체 공장 증설 후보지에서 탈락한 것이 아니냐 그런 목소리가 흘러나온 거예요. 다른 후보지인 애리조나도 지난달 미국 남서부 지역이 물 부족 사태를 겪으니까 삼성 투자 유치에 밀리는 것이 아니냐 또 우려의 목소리가 나옵니다. 하다 이런 점을 고려한 듯 최근에 테일러시도 삼성 측에다 안정적으로 용수, 물하고 전력을 공급하겠다고 약속한 상태입니다. 그 뉴욕주는 현재 삼성이 고려하고 있는 지역이 제네시 카운티 내 그 과학기술 첨단 제조산업단지라고 하나요? 여기에는 용수하고 전력 확보가 용이한 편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는 그렇고요. 세 번째는 이제 마지막으로는 삼전은 반도체 제조시설에 필요한 고급 인력을 확보할 수 있는지 보는 거겠죠. 그리고 또 그 주변에 반도체 생태계가 형성되어 있는지 그런 여부 등을 함께 고려하고 있다고 하네요. 현재 오스틴하고 테일러는 인근에 20개 정도의 대학이 있어요. 그게 그 노동인구 절반가량이 거의 대졸자로 고급 인력들이 모여 있어가지고 인재 확보에 유리하다 뭐 그렇게 합니다.
또 현재 그 삼성 오스틴 공장이 있는 그 지역인 만큼 이 생태계를 그대로 이어가 나갈 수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애리조나의 경우에는 뭐 TSMC나 뭐 인텔 등 그런 주요 반도체 업체들이 투자하기로 한 지역으로 향후 생태계의 그 확대가 예상이 되죠. 그리고 뉴욕도 이제 산업단지에 들어가는 것을 검토하고 있어가지고 인력 확보나 뭐 반도체 생태계 구축에는 어려움이 없을 것이다, 그렇게 평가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반도체 업계 관계자는 그 이번에 삼성이 투자 지역을 결정을 하면요, 한 20조 원 규모의 투자를 단행하는 데다 한번 또 터를 잡기 시작하면은 보통 20년은 가야 돼. 20년 최소 20년 이상 유지해야 한다. 그래서 부지나 인프라, 뭐 비용 이런 것들, 그리고 고객사와의 관계 등 그 다각적인 요소들을 좀 꼼꼼하게 검토하고 있을 것 아니냐, 그렇게 보는 겁니다. 일단 삼성이 그렇습니다. 이 세 가지가 가장 이제 문제입니다. 세 가지를 가장 고민을 하고 잘 결정을 해서 이제 삼성이 한번 나중에 이제 결정하지 않겠나 한 생각이 들어요. 내가 봐도 요즘 테일러가 끌리네요. 테일러. 왠지 테일러 쪽으로 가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저번에 오스틴에서 한번 피봤기 때문에 테일러로 가지 않겠나 하는데, 여러분들의 생각과 의견이 있으면 한번 댓글로 부탁드리겠습니다. 1교시, 2교시, 3교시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하고요. 오늘 토요일인데 또 오늘 출근하신 분도 있고 쉬는 분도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 편히 쉬시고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 저도 잠시 이제 마치고 좀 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